SK의 최태원 회장이 증인으로 출석했는데 아주 중요한 증언을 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과 개별 면담할 당시에 동생인 최재원 수석 부회장의 가석방을 완곡하게 요구했었다. 그리고 박 전 대통령은 재단에 돈을 얼마 냈는지 이걸 확인했었다라고 증언했어요. 자, 이게 뇌물죄 적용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검찰 출신으로 최순실 국정농단 청문회 청문위원으로 활약하셨었죠. 국민의당 이용주 의원 연결해 봅니다. 이 의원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이용주 의원입니다.
먼저 최태원 회장이 어떻게 증인으로 나오게 됐습니까?
예, 먼저 최태원 회장은 박 전 대통령이 받고 있는 뇌물 요구죄에 해당되는 사안에 대한 증인으로 나온 거죠. 즉 SK그룹에서 K스포츠재단에 89억 원 상당을 추가로 출연 요구했었다는 정황이 나타나 있지 않습니까?
예.
거기에 대한 경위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나온 겁니다.
특검 측에서 증인으로 요청한 거죠?
그렇죠.
네. 방금 제가 그 개별 면담에서 자기 동생 가석방을 요구했었다. 그리고 대통령은 재단에 얼마 냈는지 확인했다. 이걸 최태원 회장이 인정하는 증언을 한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결국 물론 이제 대통령과 당시 대통령과의 독대라는 자리에서 기업의 현안에 관해서는 뭐 이러저러한 말이 나올 수 있었겠죠. 하지만은 최태원 회장 동생인 최재원 부회장에 대한 개인적인 수감에 대한 사면에 대한 이런 현황들에 대해서 말을 하고 그에 대한 뭐 답변 과정에서라든지 박근혜 전 대통령이 SK가 재단에 얼마를 냈는지 그리고 K나 미르재단이라는 건 어차피 사적인 재단 아니겠습니까?
예.
공적인 재단이라 그런 거 한다면은 그런 출연 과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혀 무관하지 않다 하는 것을 반증한 거라고 볼 수 있죠.
예, 예, 예. 그럼 이용주 의원 보시기에는 그 요 증언만으로도 뇌물죄 적용, 뇌물죄 입증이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보세요?
그렇습니다. 이게 일반적으로 검찰의 근무과 법원에 근무한 사람들이라 한다면은 이 정도의 대화가 오고 갔다면 한다면은 뇌물에 있어서 공적 관계성에 대해서는 충분히 인정이 된다 합니다.
네.
예.
구체적으로 뭔가 요구했다는 거고, 그리고
그렇죠. 그것이 또 금액, 돈과 관련돼 있는 그런 대화들이 사전에 오고 시간, 밀접한 시간에 오고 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금액, 예, 예,
통상적으로 뇌물죄라는 것이 뭐 어떤 사람이 생각하시다시피 뭘 하니까 주세요. 이렇게 대가 관계로 생각하기 쉽지만은 그런 말을 뭘 주니까 뭘 해주세요.
예.
이렇게 말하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이게 이렇게 간접적인 방법을 해라든지 어떤 현황에 대해서 한다든지 정상적으로 처리되는 것처럼 위장에 다면 돌려 말해서 하는 거죠.
그렇죠. 예,
오늘 재판에 나온 이 정도 내용을 한다면은 직무 관련성 뇌물죄에서 요구되는 직무 관련성은 충분히 인정된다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아마 박근혜 대통령 측에서는 줄곧 K스포츠재단, 미르재단은 공공사업인 것이지 자기 개인적인 게 아니다. 때문에 거기에 출연한 것은 나에 대한 뇌물이 아니다. 이 논리를 계속 펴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런 주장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오늘 뭐 최태원의 적절히 지목했다시피 최재원 부회장에 대한 사면 여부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전혀 그런 관계가 있을 수 없지 않겠습니까? 예.
아하.
예.
그러니까 무슨 문화나 스포츠와 관련된 일도 전혀 아닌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예. 자, 그렇게 되면 최태원 회장도 뇌물을 공여한 사람으로서 사법적 책임이 생기는 거 아닌가요?
이제 그렇지만 SK에서는 대통령의 그러한 요구에서 89억이라는 정도의 돈을 요구를 했으나 그 이후에 진행 과정에서 직접 납부하지는 않았어요. 내지를 않은 상태에서 박근혜 대통령 이 부분에 대한 뇌물은 뇌물 수수가 아니라 뇌물 요구 이런 쪽으로만 기소가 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최태원 회장 측은 자기들은 돈을 요구받았으나 내지 않았으니까 독대 자리에서
뇌물 공여죄는 성립 안 된다 이런 취지 주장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독대 자리에서 자기가 이런 부탁을 한 적이 있다는 걸 순순히 인정하는 거로군요.
그렇습니다. 예.
예. 반대로 삼성 측은 직접 돈을 많이 주고 또 승마 관련된 지원도 하고 했으니까 어떤 요구도 예.
그래서 전부 다를 어떤 요구가 있다 하더라도 삼성은 지금 크게 미르나 K스포츠 재단의 구매 출연금보다 정의와 관련 말 같은 지원금이 한 200억 정도, 동계 스포츠 정책센터 16억 정도 이렇게 여러 가지 명목으로 돈이 많이 갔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직무 관련성에 대해서 모든 걸 다 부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인 거죠. 삼성 입장에서는.
그게 삼성과 SK의 큰 차이로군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난 그 청문회에서 SK 최 회장도 나는 뭐 대가성 같은 거 전혀 없었다 이렇게 주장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이건 위증이 되는 거 아닌가요?
대가성이라는 부분들은 이제 법적인 용어이기 때문에 꼭 뭐 대가성이 막연하게 남아도 마음속으로는 이것을 잘해주면 이걸 해주겠다, 뭐 이걸 잘해주면은 뭐 또 청와대에서 사면에 선처가 있겠지 않겠냐라고 생각하는 것과 내가 이걸 해주기 때문에 사면을 해주지 않겠냐, 대가 관계라고 생각하는 것은 조금은 다르게 평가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위증죄 성립 여부에 대해서는 조금 더 논의를 해봐야 될 것입니다.
네. 그리고 이용주 의원이 지난 청문회장에서 뭐 동생 가석방 이런 얘기가 아니라 최태원 회장 본인의 사면에 대해서 청와대가 1년 전부터 논의해왔다 이런 의혹을 제기하시지 않았습니까? 이거는 확인이 됐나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것도 명확히 확인이 된 게 최태원 회장이 2014년 4월 달에 대법원에서 징역 4년으로 확정을 받고 구속 수감돼서 처벌을 받고 있는 상태였죠.
예.
그런데 2014년 9월 26일자 김영한 전 민정수석의 다이어리 업무일지에 보면 이런 방안들이 나와 있어요. 최태원 회장에 대해서 형기 만료 전에 선처하는 방법으로 가석방, 특별사면 등을 검토하고 있다. 그리고 대략 2015년 9월 30일 경에 가능한 날짜다라고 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실제로 최태원 회장이 그 업무일지가 작성된 1년 후에 2015년 8월 14일 광복절 특별사면으로 출소하게 됩니다.
예, 예.
즉 1년 전에 논의됐던 1년 후에 그대로 실행된 거죠. 즉 2014년 9월부터 최태원 회장의 사면에 대한 로비 등이 청와대와 청와대 내에서 논의되고 있었던 게 명확히 나타나고 있는 거죠.
네. 그런 업무일지적 같은 그 증거 자료에다가 오늘의 최태원 회장 증언까지를 합하면 뇌물죄 입증 적용은 훨씬 더 확고해진다. 이 말씀이로군요.
그렇습니다.
네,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국민의당 이용주 의원이었습니다. K의 최태원 회장이 증인으로 출석했는데 아주 중요한 증언을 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과 개별 면담할 당시에 동생인 최재원 수석 부회장의 가석방을 완곡하게 요구했었다. 그리고 박 전 대통령은 재단에 돈을 얼마 냈는지 이걸 확인했었다라고 증언했어요. 자, 이게 뇌물죄 적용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검찰 출신으로 최순실 국정농단 청문회 청문위원으로 활약하셨었죠. 국민의당 이용주 의원 연결해 봅니다. 이 의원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이용주 의원입니다.
먼저 최태원 회장이 어떻게 증인으로 나오게 됐습니까?
예, 먼저 최태원 회장은 박 전 대통령이 받고 있는 뇌물 요구죄에 해당되는 사안에 대한 증인으로 나온 거죠. 즉 SK그룹에서 K스포츠재단에 89억 원 상당을 추가로 출연 요구했었다는 정황이 나타나 있지 않습니까?
예.
거기에 대한 경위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나온 겁니다.
특검 측에서 증인으로 요청한 거죠?
그렇죠.
네. 방금 제가 그 개별 면담에서 자기 동생 가석방을 요구했었다. 그리고 대통령은 재단에 얼마 냈는지 확인했다. 최태원 회장도 뇌물을 공여한 사람으로서 사법적 책임이 생기는 거 아닌가요?
이제 그렇지만 SK에서는 대통령이 그러한 요구에서 89억 원 정도 돈을 요구를 했으나 그 이후에 진행 과정에서 직접 납부하지는 않았어요. 내지를 않은 상태에서 박근혜 대통령 이 부분에 대한 뇌물은 뇌물 수수가 아니라 뇌물 요구 이런 쪽으로만 기소가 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최태원 회장 측은 자기들은 돈을 요구받았으나 내지 않았으니까 독대 자리에서
뇌물 공여죄는 성립 안 된다 이런 취지 주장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독대 자리에서 자기가 이런 부탁을 한 적이 있다는 걸 순순히 인정하는 거로군요.
그렇습니다. 예.
예. 반대로 삼성 측은 직접 돈을 많이 주고 또 승마 관련된 지원도 하고 했으니까 어떤 요구도 예.
그래서 전부 다를 어떤 요구가 있다 하더라도 삼성은 지금 크게 미르나 K스포츠 재단에 보면 출연금보다 정유라 관련 말 같은 지원금이 한 200억 정도, 동계 스포츠 정책센터 16억 정도 이렇게 여러 가지 명목으로 돈이 많이 갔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직무 관련성에 대해서 모든 걸 다 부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인 거죠. 삼성 입장에서는.
그게 삼성과 SK의 큰 차이로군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난 그 청문회에서 SK 최 회장도 나는 뭐 대가성 같은 거 전혀 없었다 이렇게 주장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이건 위증이 되는 거 아닌가요?
대가성이라는 부분들은 이제 법적인 용어이기 때문에 꼭 뭐 대가성이 막연하게 남아도 마음속으로는 이것을 잘해주면 이걸 해주겠다, 뭐 이걸 잘해주면은 뭐 청와대에서 사면에 선처가 있겠지 않겠냐라고 생각하는 것과 내가 이걸 해주기 때문에 사면을 해주지 않겠냐, 대가 관계라고 생각하는 것은 조금은 다르게 평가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위증죄 성립 여부에 대해서는 조금 더 논의를 해봐야 될 것입니다.
네. 그리고 이용주 의원이 지난 청문회장에서 뭐 동생 가석방 이런 얘기가 아니라 최태원 회장 본인의 사면에 대해서 청와대가 1년 전부터 논의해왔다 이런 의혹을 제기하시지 않았습니까? 이거는 확인이 됐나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것도 명확히 확인이 된 게, 최태원 회장이 2014년 4월 달에 대법원에서 징역 4년으로 확정을 받고 구속 수감돼서 처벌을 받고 있는 상태였죠.
예.
그런데 2014년 9월 26일자 공과 관련돼 있는 그런 대화들이 사전에 오고 밀접한 시간에 오고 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금액, 예. 예.
통상적으로 라는 것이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시다시피 뭘 하니까 주세요. 이렇게 대가 관계로 생각하기 쉽지만은 그런 말을 뭘 주니까 뭘 해주세요.
예.
이렇게 말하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이게 이렇게 간접적인 방법을 해라든지 어떤 현황에 대해서 한다든지 정상적으로 처리되는 것처럼 위장해서 하면 돌려 말해서 하는 거죠.
그렇죠. 예.
오늘 재판에 나온 이 정도 내용을 한다면은 직무 관련성, 뇌물죄에서 요구되는 직무 관련성은 충분히 인정된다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아마 박근혜 대통령 측에서는 줄곧 K스포츠 재단, 미르재단은 공공사업인 것이지 자기 개인적인 게 아니다. 때문에 거기에 출연한 것은 나에 대한 뇌물이 아니다. 이 논리를 계속 펴지 않겠습니까?
있습니다. 그런 주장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오늘 뭐 최태원의 적절히 지목했다시피 최재원 부회장에 대한 사면 여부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전혀 그런 관계가 있을 수 없지 않겠습니까? 예.
아하.
예.
그러니까 무슨 문화나 스포츠와 관련된 일도 전혀 아닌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예. 자, 그렇게 되면 이걸 최태원 회장이 인정하는 증언을 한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결국 물론 이제 대통령과 당시 대통령과의 독대라는 자리에서 기업의 현안에 관해서는 뭐 이러저러한 말이 나올 수 있었겠죠. 하지만은 최태원 회장 동생인 최재원 부회장에 대한 개인적인 수감에 대한 사면에 대한 이런 현황들에 대해서 말을 하고 그에 대한 뭐 답변 과정에서라든지 박근혜 전 대통령이 SK가 재단에 얼마를 냈는지 그리고 K나 미르재단이라는 건 어차피 사적인 재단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공적인 재단이라 그런 거 한다면은 그런 출연 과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혀 무관하지 않다 하는 것을 반증한 거라고 볼 수 있죠.
예. 그럼 이용주 의원 보시기에는 요 증언만으로도 뇌물죄 적용, 뇌물죄 입증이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보세요?
그렇습니다. 이게 일반적으로 검찰의 근무과 법원에 근무한 사람들이라 한다면은 이 정도의 대화가 오고 갔다면 한다면은 뇌물에 있어서 공적 관계성에 대해서는 충분히 인정이 된다 봅니다.
네.
예.
구체적으로 뭔가 요구했다는 거고, 그리고
그렇죠. 그것이 또 금액,